동키TV입니다. 지난 방송에 제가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을 냈다가 유튜브로부터 제재를 받았어요. 정부를 비판하는 건 제가 좀 자제를 했어야 되는데 경솔했죠. 아무튼 유튜브든 페이스북이든 뒤에 코리아자가 붙으면 완장을 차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쯤에 두고 오늘은 한국인들이 가장 심각하게 걸린 정신병인 반일 정신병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한국인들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반일 교육에 세뇌를 당하면서 교육받죠. 이 지독한 세뇌는 유치원 때부터 시작돼서 죽는 날까지 아주 계획적이고 조직적으로 주입이 됩니다. 어린이들은 인생 첫 교육 때부터 저주와 분노부터 배우고 청소년들은 열등감에 가득 차서 성인이 돼서까지 그 분노와 저주, 열등감에서 평생을 살아가요. 그럼 과연 우리 전 국민이 이렇게 평생을 분노해야 될 정도로 일본은 악마의 나라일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언컨대 한국 역사에서 일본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서술하는 부분은 전부 또는 대부분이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역사 서술 자체가 특정한 집단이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역사를 왜곡해왔기 때문인데요. 반일을 해야만 이익이 되는 집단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는 당연히 중국과 공산당 세력이 있고 이들은 한국의 뿌리 깊은 특정한 정치 세력과 결탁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끊임없이 반일 감정을 주입시켰고 이제는 그 결과로 그 세뇌가 너무 깊어서 심각한 정신병 수준까지 왔어요. 반일을 추진하는 특정한 정치 집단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일제시대 독립운동의 역사부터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흔히 일제시대 때 조선의 독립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독립운동을 했고 수없이 저항했다 이렇게 배웠죠. 정작 중요한 일제시대 경제, 사회, 문화가 어땠는지, 실제로 서민들은 어떻게 살아갔는지 중요한 내용은 배우지 않고 그저 일제에 우리가 어떻게 저항했는지만 주구장창 가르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아시는 거랑 전혀 다르게 우리 역사에서 독립군이라는 건 없었어요. 이들은 조선의 독립을 위해서 저항한 게 아니라 일본이나 미국 등 자본주의 열강에 반대하기 위한 목적으로 테러를 자행했고 그들의 사상은 공산주의와 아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영화에 자주 등장하는 김구, 홍범도, 김원봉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이죠. 이들은 모두 공산주의자들이에요. 심지어 김원봉은 6.25 때 인민군을 이끌고 남침을 자행했던 인물이죠. 이런 사람을 우리 문학에는 영웅으로 미화해서 세뇌를 시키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1920년대부터 사회주의 사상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때문에 교과서에도 보면 1920년대부터 독립운동이 활발했다 이렇게 가르치죠. 그러나 제가 단언컨대 이들은 전부 공산주의자들이고 특정한 정치적인 목적으로 일본을 테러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조선인들을 약탈하고 강간했으며 독립자금이라는 명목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강도짓을 하기도 했어요. 지금에 와서 우리는 특정한 정치 세력의 세뇌로 저 독립군들을 미화시키고 영웅화하고 있으며 막대한 세금을 들여서 찬양하기 바쁘죠. 그야말로 정신병자들이죠. 이렇게 우리 역사는 특정한 목적을 가진 자들이 끊임없이 왜곡하고 세뇌해서 계속 반복하는 구조입니다. 독립군뿐만이 아니에요. 근현대사 전부가 마찬가지죠. 강화도 조약의 해석부터 시작해서 임오군란, 갑신정변, 을미사변 등 굵직굵직한 사건들에 우리는 아주 편향된 역사관에 기초해서 서술된 국사를 계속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앞으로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할 모든 것들이 충격적이고 불편할 수 있지만 반일의 역사의식 때문에 현재 대한민국의 뿌리마저 흔들릴 정도가 돼서 더 이상 간과하기가 어렵네요. 이대로 가다가는 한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일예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안중근 의사는 반일의 아이콘이죠. 그러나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안중근 의사가 저격했던 이토 히로부미는 식민 통치의 반대론자로 전 세계에 유명한 사람이죠. 한국에서는 절대로 가르치지 않는 내용이지만 이토 히로부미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정치인이에요. 한국인만 모르고 있을 뿐이죠. 3.1운동의 역사를 볼까요? 왜 그토록 위대한 3.1운동을 전 세계는 주목하지 않을까? 네, 3.1운동은 자발적 참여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협박하고 겁박해서 무지한 백성들을 사지로 밀어넣었던 그런 우스꽝스러운 운동이었어요. 굉장히 감정적인 운동이었죠. 이 외에도 위안부나 강제징용, 독도, 현재까지도 일본과 갈등을 빚고 있는 모든 이 허위의 역사의식, 그리고 한국인들의 도를 넘어선 국뽕은 지금 이 나라를 다시 망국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중국의 수백 년간 공녀를 바치던 조선에서 처음으로 대가를 받고 성을 팔았던 일본군 위안부들이 과연 정말로 그런 끔찍한 삶을 살았을까요? 조선에서 밥벌이가 없었던 조선 청년들이 일본 대기업에 취직한 게 그렇게 싫었을까요? 어릴 때부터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노래를 배우면서 일본을 저주하기에 바빴지만 막상 일본이 한국을 상대로 제소한 국제사법재판소에 한국이 나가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저는 한국인 중에서 독도가 왜 우리 땅인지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사람을 한 번도 못 봤어요. 그저 물어보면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이렇게 아무 의미도 없는 노래나 춤으로 세뇌를 시키기보다는 정확한 논리나 팩트로 일본과 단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논쟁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한국이 왜 논쟁을 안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국제재판에도 안 나가면서 어린이들에게 돈을 주고 서울역에서 춤추게 하는 저런 모습이 여러분들은 과연 정상으로 보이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선은 잘못된 4대 의식과 반일 감정으로 망했다고 보고 있는데 지금의 한국도 그때의 조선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500년이나 중국의 속국으로 살다가 단 36년 사이에 눈부시게 발전한 한반도 사람들은 지금 중국을 찬양하고 일본을 저주하면서 살고 있죠. 청일전쟁에서의 일본의 승리로 영은문을 허물고 독립문을 세운 중국에서의 해방의 상징인 독립문이 있죠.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은 이 독립문이 뭔지도 모르고 이 앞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게 정말 정상일까요? 어디서부터 꼬여버린 건지 모를 이 엉터리 역사 교육은 지금 또다시 한국을 국제사회로부터 영원히 고립시키고 있습니다. 열등감과 패배의식은 한국을 다시 강대국의 식민지로 전락시키고 있어요. 이제는 이 열등감에서 벗어나서 실력으로서 일본을 이겨야 됩니다. 불매운동 따위의 패배의식으로는 세계 최강의 일본을 절대 넘어서지 못합니다. 정확히 알고 냉정하게 분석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우리 역사가 일본에 대해서 얼마나 엉터리 서술을 하고 있는지 하나씩 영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